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The world stops spinning. My head is spinning too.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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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hould I stop or are you falling for me? Is your world stop spinning? Is your head spinning too? Should I stop or are you falling for me? Is your world stop spinning? Is your head spinning too? My heart stopped when I first saw you. My world stopped spinning. Now my world revolves around you. Did your heart?
왠지 잘될 것 같은데? 위험해 보이는 놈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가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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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아, 나 이거 나가면 매혹당할 텐데?
잘
<laughs>
학살 중입니다.
어, 뭐야. 아, 매혹을 내가 맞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날 가당할 수 있겠어.
전장의 지배자.
반감미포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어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공격력도 예전에 도미닉 삼십인가 그랬는데 슬금슬금 버프 먹더니 지금 한 번 더 먹어서 사십오 됐잖아요.
날 가당할 수 있겠었어.
이게 사십오가 이제 그 세리다랑 똑같아가지고 세리다가 더 나은 게 물관 수치 십오거든요? 근데 물관 수치 십오 얻을 바에 사십 퍼센트가 낫지. 세리다는 거기에다 방관템 다 올려도 물관율 한 삼십이, 삼 퍼센트? 막 이 정도거든요.
다음
근데 얘는 그냥 사기만 하면 사십 퍼센트니까 효율로만 놓고 봐도 얘를 안 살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쏠 녀석이 없어. 돈 버는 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험해 보이는 놈인가?
학살 중 학살 중입니다.
위험해 보이는 놈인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정말 날 감당할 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저걸 못 잡네? 아, 저 반격이 개사기 스킬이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살긴 살았는데 체력이 좀 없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멱 맞았다. 아! 대리 잡고 갔다, 그래도.
적에게 당했습니다.
대리는 데려갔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위험해 보이는 눈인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리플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힘들어. 어, 너무 힘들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힘들었다. 딜량 일 등은 못했는데, 어, 진짜 빡셌어요. 아리 신경 쓰랴, 옆에 있는 애 때리랴, 어, 진짜 너무 힘들었어. 이십 킬 사 데스라. 더 잘했으면 여기서 데스수 한두 개 정도는 줄어들었을 텐데 아쉽네.